너를 사랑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를 사랑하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 전판 정글이 레드 안 줘서 우리 원딜이 미드 계속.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메카이 서포 왜 이렇게 많아 나냐?
이 판 끝나고 제대로 노래 한 곡 할래?
결정해야 해.
<laughs> 애교 미션 받습니다. 헬멧도 장착.
처음 와봤는데 바로 끌뻔시.
열심히 넌 살아있는
아유, 많은 금앱등님 감사합니다. 예.
녀석들.
애교 진짜 할래? 가능? 찌모숭이로 줄 건데.
예, 뭐 돈만 주신다면 뭐 전 다 하죠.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유, 뭐냐, 영어 어쩌고님, 아이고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치웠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회장님 뭐 어떡하라고?
퍼스트 블러드.
아, 지금 우리 방 회장님이야? 아, 씨발 아니잖아. 그냥 아직 일반인이잖아. 아, 라고 할 뻔해. 장난입니다. 네. 이러면 그 강하게 나오면 또 후원해 주시던데. 예, 아, 장난입니다. 네.
여기 마음에 드는데?
<laughs>
지우시오 조용히 볼게요.
아이, 내가 왜 그랬을까? 말 좀 조심할걸. 비상, 비상.
애교 리액션은 뭔가요? 얼만가요?
이제 단가별로 있죠. 1,000원짜리 애교도 있고, 이제 뭐 500원짜리, 뭐 10,000원짜리. 예, 아예 몰라요, 몰라 저는. 네.
야수에게 먹이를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야, 아니, 얘는 왜 오니?
셰프님, 여기 종류별로 주세요. 1.
랜턴 없니?
셰프님, 여기 종류별로 주세요.
아니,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2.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500원짜리, 네, 네, 1,000원짜리, 네, 10,000원짜리,
셰프님, 여기 종류별로 주세요. 3.
네, 그리고 이제 뭐 20,000원짜리, 이제 20,000원짜리. 아, 잠시만.
셰프님, 여기 종류별로 주세요.
아니,
4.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셰프님, 아니, 셰프님이래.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아니,
계속 썩어 들어가면서
셰프님, 여기 종류별로 주세요.
아니 요리를 하고 있잖아요, 요리. 아니 줄게요. 잠시만요. 요리 중. 안상인 1 더하기 1은 귀염이.
셰프님, 갈 음식이 쌍한 것 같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불량 셰프 아닙니다. 예. 아니 돈 쏜 거 회장님이 니들이 왜 난리쳐? 뒤질래? 라고 할 뻔해. 아, 장난입니다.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마카세 한번 맛보면 그 단골 손님 되실 텐데 큰일 날 텐데. 얼마짜린데?
이거 가능?
아니 가능. 얼마짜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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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 주면 하지.
이 갑옷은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대본 줄였으니 5만년입니다. <laughs>
아, 오케이. 5만냥에 오케이, 바로 갈게요. 아, 그
너 스타대회 때 시청자 박살나서 만원에 재욱이랑 제로투 치던 거 벌써 잊었느냐? 항상 겸손해라 뚱아.
감사합니다. 아유 씨. 북이 왜 안 눌려? 아유 죄송합니다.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게임에 집중 안 하냐.
아, 니 같으면 돈 펀치 많은데 지금 나 어지러워 그냥.
2판 10킬 이상 승리 시 구독권 100장.
아 얘들아! 포기하지 마라. 아직 지지 않았다.
이 아름다운 내가 지켜.
야, 기다려봐. 네. 아, 그 춤추지 말고 빨리. 아이.
15설엔 5천성 나오면 5만원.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써렌. 아, 써렌 눌러줘. 아, 제발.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써렌. 아, 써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빨리. 나이스. 그래. 그래. 아, 나이스. 아, 5만원. 감사합니다. 좋았다. 성공.
성공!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까 뭐라 그랬지? 잠시만, 뭐라고? 이거, 아, 씨발, 이거 리액션 소통 부금 이런 거 해놓고 하면 좀 귀엽겠지? 예. 메모장. 자,
대충 하면 도망갈 거다 뚱아. 메소드로 부탁한다. 하하하하.
잠시만, 저 마음의 준비 좀요.
캠부터 키워야지 동훈아.
네, 잠시만, 할게요.
뚱이는 귀여운 척도 잘생긴 척도 안 하고 그냥 잘생긴 건데 귀여운 건데 왜 몰라주지? 그리고 뚱이한테 범죄자 나빠. 뚱이는 범죄자 아니고 두수장들의 사랑을 뚝뚝 받는 아가 꽃뚱이군요.
에라이 18. 난 도저히 못 보겠다. 안 볼란다.
야, 뭘 안 볼란다. 너 아자 이 새끼야.
이거 오컬트물인가요?
빨리 돈 내놔. 했잖아. 빨리.
시킨 사람은 이미 없는데 한 사람만 남아있네요. 크크.
다 해줬잖아.
너 같음 주겠냐?
줘, 이씨. 주라고 그냥. 진짜 갔냐?
아까 약속했던 풀코스나 가지고 와봐.
아 맞아. 아 네. 아 일단은
저 새끼 진짜 찐텐으로 화내네. 역시
일단은 아까 약속한 똥마카세 애교 가겠습니다.
나 이제 무서워. 근데 옷은 머스타드 흘려.
아 감사합니다. 애교 출연! 네, 아유, 갈리오 귀요미 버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12 seconds later.
으악으악으악.
어쩌다 이렇게 됐냐?
저렇게 하고 달라 하네. 휴 잘못 키웠.
아, 아닙니다. 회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 아유, 감사합니다.
영웅 출연일.
이거라도 뭐.
영웅 출연이.
게틀링건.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왜 그래 또 이 사람.
50킬 이상 승리 시 100만원.
영웅 출연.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